안녕하세요, 쓰리팝입니다. 지난번에는 손님들을 끌어올 수 있게끔 오픈 전에 확인해야 할 외부 홍보물에 대해서 확인해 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매장 운영이 잘 될 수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할 사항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리님이랑 인사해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쓰리팝 방성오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대리님, 이번에는 매장 운영이 잘 될 수 있는지 확인해 보려고 하는데 제일 먼저 무엇을 확인해야 될까요?
네. 사실 가오픈 이전에 중요한 거는 여기 보시면 영업자 준수사항이라고 있으세요.
네.
근데 이거는 인허가 받을 때 꼭 필요하신 사항이거든요.
아,
매장에 꼭 부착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이게 없으면 오픈을 할 수가 없어요. 간단하잖아요. 이런 시트지나 포맥스 이런 거를 누락하시면 오픈 허가가 안 나와요.
네. 아,
예, 그래서 이런 거 미리 준비가 되어야 되고요. 이제 물론 저희 본사에서 진행할 때는 저희가 확인하고 제작해드리고 이렇게 하지만 다른 분들은 이런 거 꼭 체크하셔서 인허가 받으실 때 이상이 없게 꼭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여기 매장에 이제 PC가 들어오고 이렇게 인테리어가 되면 비싼 장비들이 다 깔려 있잖아요.
네. 맞죠?
뭐 TV만 하더라도 몇십만 원, 모니터만 해도 다 비싼 제품들이 들어가 있으니까 보안이 또 중요하잖아요. 이제 첫 번째로 시건장치, 매장 시건장치 오픈하기 전에는 문을 잠그고 다녀야 되잖아요. 이제 이런 시건장치도 확인하셔야 되고, 보시면 매장 곳곳에 CCTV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다 설치가 되어 있으세요. 사각지대가 없게끔. 그리고 특히 꼭 확인하셔야 되는 게 이 무인기에 보시면 무인기를 비추는 CCTV가 꼭 있어야 돼요.
네. 이거는 왜일까요?
자, 이게 아주 많이 있는 일인데요.
네.
자, 돈을 잘못 넣고 뭐 잘못 충전하고 돈을 놓고 가고, 그럼 어떻게 찾아줄까요?
아, 그런 일들이 있겠군요.
이게 없으면 저희가 찾아드릴 수도 없고, 문제가 생겼을 때도 바로 조치가 가능하고요.
네.
네, 그래서 꼭 CCTV 하나는 이런 무인기 충전하는 곳은 비출 수 있도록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은 이것까지 확인했고 또 확인해야 할 사항들이 있을까요?
다음으로 확인해 볼 거는 인테리어가 있는데요. 사실 가오픈은 인테리어가 다 안 끝난 상태에서 오픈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로 와보시면 이렇게 LED 패널이 지금 달릴 예정인데 아직 선만 나와 있고 달려 있지는 않은 상태예요.
이제 그냥 봤을 때는 되게 보기 좋지는 않죠.
그렇죠.
그치만 이제 매장 운영하면서의 큰 리스크를 안거나 이런 문제점이 있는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이건 사실 점주님의 선택사항입니다. 그러니까 조금 미비가 돼도 가오픈을 하시겠다, 아니면 나는 완벽하게 다 준비되고 하시겠다. 근데 이거는 근데 점주님들의 선택입니다. 그래도 가오픈을 하기로 하셨다면 이런 인테리어 미비점들은 확인하셔서 빠르게 처리될 수 있도록 업체분들과 계속 의사소통을 하셔야 됩니다.
네, 다음으로 또 뭐가 있을까요?
카운터 세팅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카운터로 가시죠.
아직 가오픈 중이라 세팅이 완벽하지가 않은 상태인데요. 가장 중요한 거 몇 가지를 말씀을 드리자면, 일단 카운터에서는 저희 관리 프로그램 설치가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상품 등록도 되어 있어야 되고요. 그리고 카드 단말기가 작동이 잘 되는지도 확인을 하셔야 저희가 결제할 때 이상이 없죠.
네.
그리고 잔돈도 꼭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현금이 없어서 장사를 못하는 상황이 <laughs> 발생이 되면 안 되겠죠. 예, 물론 요새 카드가 많긴 하지만 그래도 꼭 이런 잔돈은 오픈 전에 준비하셔야 됩니다. 네.
또 뭐가 있을까요?
그리고 이제 프린트를 이용하시면 이것도 오픈 전에 신청하셔서 프린트 세팅 해주셔야 되고요. 뭐 개수기라든지 뭐 이런 주방용품은 사실 유통사에서 보통 제공을 해주세요. 그래서 일단 이런 부분은 사전에 유통업체와 미팅하셔서 빠지는 거 없이 준비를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관리 프로그램 말씀을 드렸는데 금고에만 현금이 들어가는 거는 아니세요. PC방은 두 군데가 딱 현금이 들어가는데, 무인기
아,
잔돈 그것도 현금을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네.
뭐 얼마나 준비해야 되냐 이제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도 있는데, 대략 뭐 매장마다 다르긴 한데 보통 뭐 한 80만 원에서 100만 원 정도는 잔돈을 준비해 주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많이 준비해야 되네요, <laughs> 생각보다.
근데 금고는 한 20만 원, 30만 원, 네, 그 정도가 적당하시니까 꼭 미리 준비해 주셔야 됩니다.
20만 원. 네.
네, 그리고 방금 뭐 카운터 세팅을 말씀드렸는데 저희가 상품을 중요시 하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과자 진열도 미리 해주시고, 이제 내부에 이제 주방을 보시면 아직 여기도 세팅이 끝난 거는 아니세요. 근데 적어도 장사할 수 있게끔 최소한의 준비는 해주셔야 됩니다. 가령 얼음이 필요하잖아요.
네.
이제 제빙기라든지 컵, 뚜껑, 뭐 튀김기, 후라이팬, 냉장고, 냉동고 이런 시설물들 체크를 하시는 게 우선시 되셔야 됩니다. 네, 다음으로 이제 확인하셔야 될 거는 아무래도 근무자분들 미리 채용하시는 거. 알바분들이 비는 타임이 있으면 점주님이나 관리자분들께서 24시간을 서 있을 수는 없잖아요.
맞죠.
근데 <laughs> 오픈하기 적어도 2, 3주 전에부터는 구인 광고를 올려주시고 또 채용까지 이루어지셔야 되고요.
<laughs>
그리고 교육도 미리 해주셔야 됩니다. 관리 프로그램 사용법, 음식 만드는 방법, 뭐 손님 응대하는 방법, 자리 치우는 방법 등 가르칠 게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오픈날 부르겠다 이거보다는 이렇게 가오픈할 때 혹은 그 전에 미리 불러주시는 게 좋고요. 뭐 이렇게 레시피나 매장 매뉴얼 같은 것들은 미리 준비해 주셔서 바로 교육하실 때 활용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손님들이 오셔서 매장 운영이 잘 이루어질 수 있는지 확인해 볼 수 있는 꿀팁들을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